제가 오늘 저기 파워 펌프를 교환하려고 나왔는데, 지금 파워 펌프를 왜 교환하냐면은, 에, 소리가 이렇게 유압, 유압 소리가 엄청, 그리고 지금 핸들이 엄청 뻑뻑해요. 여기서 그냥 안 돌아갑니다. 부하가 걸려갖고 이쪽도 걸고. 근데 아, 이 증상을 왜 얘기하냐면은, 지금 현재 이 파워펌프 오일 그 안에 있는 리저버 탱크 그에서 그 필터를 빼는 거예요. 빼는 상태에서 아, 더 돌려보니까 이 유압 소리가 많이 올라와요. 그리고 지금 파워 펌프도 오래됐지만 이제 한 십사 년, 십오 년 됐으니까요. 아, 지금 차량 구입해서는 한 번도 교환 안 했고, 오무기어도 수리한 적은 없습니다. 근데 오무기어에서도 살짝 안 좋아요. 근데 이따가 다른 거 교환하면서 보여줄 건데, 제 차마 좀 앞으로 이동해서 제 시다발에 들어가 갖고 작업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현재 이 정도 됩니다. 키로수는 지금 백육십구만 사천 킬로 정도 탔으니까, 에, 제, 제가 판단했을 때는 파워 펌프도 교환을 해야 되고 오무기어도 손을 봐야 되는 상황인데, 우선 파워 펌프를 제가 교환을 먼저 하려고 그래요. 제 볼보 것들은 파워 펌프 뒤쪽에 또 저기 그 시기 무엇이냐 저, 저 연료 펌프도 달려 있고 그런데 지금 오늘 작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에, 지금 날씨가 좋습니다. 예, 지금 가갖고 낚시 뻘짓거리고 왔는데 고기를 못 잡아갖고 요거라도 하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일단 뜯어볼게요. 오일 소리도 많이 나고, 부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뭐 이게 다 교환해 보신 분들이나 봤던 분들은 알 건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그죠? 요 뒷자리는 연료 펌프 자리가 이게 들어가는 자리. 예. 또 요 앞에가 지금 오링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오링이 없는 것 같고, 이 뿔에도 이쪽으로 옮겨야 되고, 음, 여기는 파워 펌프겠죠? 음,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서 부랴부랴 충전해가지고 지금 찍는다. 이게 요 파워 여기 오일 통 통해서 여기 반도가 쇠파이프로 들어간 반도가 여기 반도와 같이 여기 풀러내요. 오일 떨어지니까 제가 이렇게 막아놨는데 이게 파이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 안까지. 그리고 이제 여기를 잡고 있는 그 반도 같은 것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풀러내면 십이 밀리미터, 그 다음에 또 몇 밀리미터냐? 이십이 밀리미터, 지금 이십이 밀리미터요. 그리고 지금 여기 파이프를 여기를 탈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원래 이게 요 안에서 풀리면 좋겠는데 이게 안 풀리더라고요. 각도도 안 나오고. 그래서 좀 뭐 이거 어거지로 빼내야 돼요. 그리고 여기 안에도 그 오링이 들어가는데 지금 저기 같이 지금 안 온 것 같아요. 지금 이 가스켓을 뭐야 실리콘 쏴가지고 작업을 해야 할 것 같고, 얘는 이런 식으로 지금 이식을 해야 됩니다. 여기다. 예, 이대로 이식을 하고 뒤에 이게 펌프도 펌프도 뜯어서 이식을 해야 되는데 펌프도 이 볼트가 아, 세 개인가 있어요. 이식을 해야 되고, 지금 요 밑으로 저 밑으로 이렇게 좀 뭐야 빼냈거든요. 저 밑으로 저 바닥으로 빼냈죠. 지금 좀 나, 난장판인데 어찌됐든 연료 호스가 밑에 라인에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지금 분해한 것 중에 제가 분해주면 이거 이제 그 파워 펌프 쪽으로 가는 쪽이죠. 이 파이프가 이제 제 오일 통해서 열이 가는 거고, 그래서 파워 펌프로 이제 얘가 작동을 하면은 얘가 돌아가면은 얘를 가는 거잖아요. 파, 저 오무기어 쪽으로. 그리고 얘를 뜯어서 이쪽으로 옮겨야 되는데 여기도 지금 뭐라 해야 돼, 좀 복잡은 합니다. 이게 오래돼 가지고 볼트들이 볼트들이 오래돼 가지고 여기는 이제 연료 펌프죠. 연료 연료를 갖다가 들어가서 나오고 그런 데잖아요. 여기는 아, 풀러서 지금 제가 어디 거치할 데가 진짜 없어요. 이렇게 저렇게 다 했는데 여기를 풀어야죠. 풀어서 저놈하고 옮기고, 요 안에 키도 있습니다. 똑같이. 그리고 저도 여기, 여기 자리를 음, 뜯어본 적은 없고 지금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가 전혀 풀리는 자리가 아니에요. 각도가. 여기 지금 콤프가 있어가지고 콤프에서 이게 여기가 간섭이 있어가지고 되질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풀르고 이 각도를 좀 유지를 시켜야겠죠. 이렇게 각도를. 그리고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아, 저희다 이렇게. 네, 아무튼 요놈을 요놈을 뜯어볼게요. 제가 이게 거치하는 게 집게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놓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여기 뒤에는 볼트가 세 개. 야가 돌아가면 야도 돌아가겠죠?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네, 그냥 이대로 조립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뜯어볼게요. 대고 이렇게 풀러서 대충 이걸로 풀고, 이게 지금 이십칠 밀리미터, 여기, 여기 이십칠 밀리미터.
이십칠 밀리미터 하자. 무로야마.
예.
무로야마 애기요 정상적인 야마 말이야.
그렇죠. 우로 야마.
응, 정상적으로.
정상적인 야마. 좌측으로 풀면 풀립니다.
응, 여러야마가 아니고. 응.
그리고 후레놓기로 이거 빼면 이렇게 빠지는데 모살라에 잘 안 빠지는 게 잘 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넣고 이제 우당탕탕 조이면 되겠죠.
이제 표시해야 돼.
조이고 여기는 잡아주십시오, 선생님.
어, 그래요!
예, 여기 별렌치 요거 풀러가지고 이식을 하면 됩니다. 요, 요 뒤에 똥구녕으로 요리 요리 세 개죠, 세 개. 이렇게 이식을 하면 되는데 제가 자꾸 할 수 없고, 야도 야 파이프도 이식을 해야 되고, 지금 여기는 여기 주유소에 펌프가 사장님하고 아따 엉성하네. 공임 한 오만 원짜리 아니에요?
오만 원짜리 했어, 이것이. 자. 아, 포도 여섯 개만 풀어도 오만 원이 기본인데, 이걸, 이걸 오만 원 받고 먹었어? 시야 십만 원 받지, 형들? 별리가 안 좋아. 별리가 육각반, 육각만 못이요. 잘 넘어버려. 내 목소리 다 들어가지? 그냥 또 뭐, 응. 얘는 그거 하면 그래야 돼.
아, 이런 식입니다.
부부, 제품은 이렇게 나오는데 요게 또 하나 들어갑니다. 여기다 넣어야 돼요. 아이고, 자꾸 여기가 그러네. 예. 여기가 여기 있죠. 야를 갖다가 여기로 갖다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조립하면 되겠죠. 여기 톱니하고 맞춰가지고, 예, 이런 식으로. 아이고, 자꾸 힘드네. 놓고 여기 볼트가 살짝 휘, 휘어지는 느낌. 또 대충 표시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 파이프 각도. 근데 이게 지금 안쪽에서 풀을 때게 여기가 연장질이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이게 이렇게 쭉 그냥 강제적으로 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 이렇게 이대로 조이고 이제 안 맞으면 제가 여기 끝에를 맞춰가지고 각도를 맞출 거예요. 이게 그런 식입니다. 예, 여기다 이렇게 정중앙을 맞춰가지고 여기도 정중앙을 맞춰가지고, 그리고 요 끝에가 고무호스 자리라, 근데 고무호스 자리가 경화돼 가지고 딱딱합니다. 이게 최대한 여기를 맞춰주고 조립을 할 때 편하겠죠. 여기 표시된 데하고 이렇게 지금 일자로 이렇게 맞췄습니다. 표시를 해놓고 요 각은 거의 이제 바꿨다는 얘기죠. 이 상태에서 이제 앞쪽 기어 이빨, 기어 이빨 뿌리, 뿌리 쪽으로 한번 조립해야 할 것 같아요.
응, 그래.
이게 좀 넘겨서, 아따, 이게 들고 무엇이 하기가 그냥. 자, 살짝 이렇게 잡고 아까 이십칠 밀리미터로 그대로 때리고 볼트,
응. 우로야마 정상적이냐, 막.
예, 이거 우측으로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에어로야마 가지고. 시계 방향으로.
이거 다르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거 하다가 야를 잡으려고 이렇게 공구를 하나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임팩트를 하면 됩니다. 이대로 잡고, 제가 또 파이프 같은 걸 잡아야 되는데 하다 보니까 공구를 만들게 됐어요. 네. 뭐? 아니, 그 파이프 한번 갖고 와보십시오. 네. 이대로 하면은 야가 튀어, 튀어. 튀어가지고 다칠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파이프 좀 뭐죠? 타이트한 거 딱 해갖고 이렇게. 이것도 한번 하다가 이렇게 했는데 복설이 안 들어갖고 여기 또 옮긴 겁니다.
여기가 키가 있는 것 같은데 키가 없어요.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 그냥 볼트로 꽉 조이는 타입인데 야가 어쨌든 살짝 먹어 들어가니까 이렇게 조립이 된 상태고, 야는 그대로 갖다 이제 조립하고, 여기 파이프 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넣을 건데 여기를 이제 테이프 같은 걸로 좀 봉하고 밑에서 집어 넣을 거예요. 근데 집어넣을 때 누가 찍어줄 사람이 없어 가지고 뺄 때도 그랬고 그런 식으로 할 겁니다. 이게 볼보는 여기서 어떻게 풀, 풀르는 방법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할 때는 지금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이거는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원래 이게 시 오링은 별도로인지는 모르겠는데 오링이 안 왔네요. 그래갖고 이놈을 살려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대로 넣고 살짝 코크 같은 걸 발라야겠어요. 고무 떨어지네. 삭아갖고. 삭았네, 삭았어. 아이, 웬만하면 오링을 바꿔야겠네요. 오링을 바꿔주는 게 낫겠어요. 많이 삭아갖고 뚝뚝 떨어져요. 지금 여기 안에 그 콤프, 그 파워 펌프, 펌프 볼트가 세 개가 있는데 꽉 조이지 말고 여기 옆에 이제 그 유압으로 들어가는 호스, 그 다음에 연료 호스, 그거 꽉 조인 다음에 여기를 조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야 저 연료 호스 자리거든요. 근데 여기들을 너무 꽉 조여버리면은, 야들을 꽉 조여버리면 야가 움직일 살짝 공간이 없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맞춘 다음에 여기 유두리가 있어야 여기를 꽉 조이면, 지금 여기는 다 맞았습니다. 기어 이빨하고 다 맞아가지고 한 몸이 된 상태예요. 근데 상태인데 여기를 살짝만 유격을 놔뒀어요. 요, 요 부분을. 그리고 여기를 저 동아시아 넣고 꽉 조이고 위에 조이고, 에, 조립하면 됩니다. 공간이 없어갖고 막 촬영이가 그런데 이렇게 있어요. 다 여기 있습니다. 예, 이거 위아래 하나씩 넣고 이렇게 여기 하나 넣고 여기 하나 넣고 조립한 다음에 안부터 조립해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아무튼 마무리는 나중에 이걸로 요 세 개를 꽉 조이는 걸로. 이게 너무 많이 벌려놓으면 안 되겠죠. 이게 여기가 이빨이 빠져, 기어 이빨이 빠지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다 연결은 했고 슈가리 펌프 좀 하고 하다 본 게 저녁 돼버렸네.
네, 슈가리, 슈가리 펌프죠. 슈가리 펌프. 꽉 눌러갖고 돌리면 탁 하고 걸려요. 그리고 제가 조금씩 불편한 것들, 예, 여기 보면은 이런데 여기 요 파이프 잘 안 보이는데 요 파이프죠. 이제 유압 호스가 호스 쪽으로 이제 저 유압 펌프 쪽으로 들어가는 호스, 여기에도 반도 같이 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십 밀리미터짜리 이런 거랑 다 풀렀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저기 한두 개씩 풀고 좀씩 유격을 줄이고 풀었어요. 음, 여기 저기 보이는데 여기죠. 저 보이시죠? 거기도 하나 풀러내고 여기 앞에도, 근데 여기 앞에까지는 살짝 풀 필요는 없는데 여기도 볼트 풀러내고 요 위에 반도 그렇게 하고 작업을 했습니다. 작업 마무리는 다 됐고 이제 오일 보충하고, 예, 좀 원래 파워 펌프도 갈아야 되는데, 아니 파워 펌프 오일도 교환을 해야 되는데 예전에 오일 다 교환했었거든요. 잡기를 뜨고 이제 여기 밑에 고크가 있어요. 여기 밑에 오무기어 밑에 예, 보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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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러내고 오일 빼내고 이제 바퀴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 되거든요. 지금 파워 펌프도 문제지만은 얘 오무기어도 안 좋습니다. 요 리네아짜리 상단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새는데 이 옆구리 쪽에서 좀 새요. 왜 이게 지금 여름에는 안 셉니다. 이 오무기어 여기가 지금 요 오일 교환한 거랑 날짜랑 이게 다 적어 있는데, 날짜가 적어 있는데 많이 지워졌네요. 제가 주기도 다 교환도 하고 다 하는데, 음, 그리고 핸들이 뭐 무턱대고 막 평상시에 뭐, 뭐, 제 부드럽게 돌아가다가 부드럽게 돌아가다가 좀 걸린다, 탁탁 걸린다 그러면 여기 십자 베어링, 여기 여기 샤워 때 여기 베어링. 그리고 뭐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엄청 무거웠어요. 핸들이 그냥 돌리지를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대충 마무리는 했고 적을 건 다 적고, 그리고 그리고 여기 안쪽에 저 연료 휠타, 여기 휠타하고 연결되는 잭이 있어요. 요 안쪽으로 원래 들어가서 조립을 해야 되는데 어찌 하다 보니까 제가 바깥으로 빼버렸어요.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뭐 그렇게 크게 영향은 없는데 원래는 안쪽입니다. 원래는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야 되고 지금 조립 상태를 다 했습니다. 마무리로 저기 엔진 쪽에 볼트 그 세 개 볼트 들어가는 것도 꽉 조이고, 음, 지금 다 여기는 지금 파워 펌프가 넘친 거 자리고 마무리 다 된 것 같습니다. 이제.